지난달 사 일 오후 여섯 시쯤 서울 구로구의 한 시장 골목 휴대전화 분실 신고를 접수한 지구대 소속 경찰관들이 주변을 둘러보고 있습니다. 신고 내용을 들어보니 도난 가능성도 있다는 판단으로 주위를 살피는데 뒤쪽에서 청바지에 진회색 티셔츠를 입은 남성이 걸어옵니다. 남성은 경찰관을 본 듯 흠칫 놀라며 뒤로 휙 돌더니 오던 방향으로 다시 돌아갑니다. 자신을 보고 갑자기 저쪽으로 돌아갔다는 동료의 말에 혹시 사라진 휴대전화와 관련이 있는 건지 알아보려는 경찰관들. 그런데 이 남성이 갑자기 골목길로 전력 질주를 시작합니다. 경찰도 그 뒤를 바짝 따라갑니다. 달아나던 남성은 한 건물 안으로 급히 몸을 숨깁니다. 잠시 뒤 지원 요청을 받고 달려온 다른 경찰관들이 도착해 건물을 뒤진 끝에 달아난 남성을 붙잡았습니다. 남성은 삼 년가량 국내에서 미등록 상태로 체류하고 있었던 외국인이었는데 순찰 중인 경찰을 보고 지레 놀라 달아났던 겁니다. 경찰은 이 남성을 출입국관리사무소로 넘겼다고 밝혔습니다.